오오오오.
오,
우선 알리,
어,
알리, 알리. 여기서 하나, 둘, 이게 아니라
어,
하나, 둘, 셋. 이 느낌으로.
어. 느끼면서,
응. 그거 좀 괜찮다 되면 이제 이렇게 돌 거잖아.
어,
그래서 그냥 바로 되는지 한번 해보고, 나 괜찮다 싶으면은 여기서 그냥 팍 돌고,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팍 이렇게 돌고.
어, 어, 어,
애초에 그 일자에서 완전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
어, 어,
나는 이쯤에서 뛰거든?
어, 어,
이만큼만? 한 45도만 돌리면 되는 거야.
어. 근데 반대편은 어시버.
응?
이렇게?
응, 응.
이렇게, 이렇게인가?
어,
와, 존나, <laughs> 존나 무섭다, 이거.
난 반대편이 더 쉬워.
이게?
응.
아, 당연하지. 이건 우리 방향이니까.
그래서 여기서 이제 빨리 팍 이렇게 돌리고.
어. 아, 알리 치면서 그냥, 이렇게, 그냥,
응, 응. 그냥 아싸리 그냥 가는 방향으로 간다 생각하고, 여기서 그냥 팡!
어,
딱 돌리고, 여기서 팡!
어, 어, 씨.
딱 돌리고.
너무 쉽게 하니까 재수가 없는데, 생각.
<laughs> 그래도 이 정도면 다 알려준 거 아님?
어, 어, 그치.
어, 뭐 나머지는 뭐 이제 보고 사람들이 따라서 하겠지.
연마 해야지.
한번 해볼래, 아니면?
기다려봐. 일단 내려가죠.
오케이, 오케이.
아닌가? 어, 일단 여기는 끝이야, 이미.
맛만 봐봐.
음.
어, 그치, 그치. <laughs> 3편 뚝딱.
<laughs> 아, 더 해보고.